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 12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데이트 1 클래스 케어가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기사, 암흑기사, 투사, 요정, 마법사의 클래스 케어가 진행되었는데요. 이거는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밑에 클래스 케어 1차 상세 안내가 있습니다. Elemental Cure 같은 경우에는 비율 회복으로 변경, 그리고 Elemental Speed는 시전속도 상향이 되었다고 합니다. 투사가 오랜만에 또 클래스 케어가 되었어요. Fear, Impact, Hold 내성 감소 및 PVP damage reduction 감소 옵션 추가가 되었고, Dragon Stun은 stun 시간 증가, stun 발동률 상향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사가 되었는데 Grandmaster charging 시간 감소 옵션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Recovery Armor, 물약 회복량, 물약 회복률 상향, 물약 회복률 감소 저항 옵션 추가가 되었고, charging stun, charging 페널티 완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법사는 Immune to Harm 자동 사용 가능으로 변경이 되었고, Holy Swift Ancient, Holy Swift 이동속도 및 공격속도 상향이 되었다고 합니다. 암기, Counter Revenge, Avenger, stun 적중률 및 stun 지속시간 상향, Dark Soul passive skill로 스킬 타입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28일날 두 번째 클래스 케어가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나온 걸로 봐서는 무소과금 분들에게 큰 영향이 있을까 하는 게 크네요. 그리고 2주차 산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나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실현 던전에 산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추가가 되는데, 산타의 선물 상자를 선택해 던전 성공 보상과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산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새롭게 나오게 되고요. 던전 성공 보상으로 경험치, 변신 제작 코인, 산타의 선물 상자 이벤트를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2주차에 도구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도구리가 확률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인형 이벤트랑 다골, 눈사람, 스파토이, 예티 나오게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에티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택 시 획득 가능 아이템, 여기서 상자를 열게 되면 뭐 다른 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엘릭서 상자, fuel과 엘릭서, 스킬카드 뽑기 상자, 뽑기권, 하프팩, 뽑기팩 상자 나오고요. 변신카드 뽑기, 상급 변신 뽑기권 1개에서 3개, 상급 변신 뽑기 하프팩, 그리고 뽑기팩이 나오게 됩니다. 각성서 조각도 1개에서 3개 나오고, 젤데이도 나오게 되는데 젤데이에서는 축중까지 나오게 돼요. 그리고 상급 축복의 가루 100개에서 10,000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기념 푸시가 있습니다. 12월 25일, 그때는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때 우편을 통해 제공된다고 하는데, 뽑기팩 선택 상자 1개, 동코 상자 1개, 그리고 상급 축복의 가루 2000개를 얻는다고 합니다. 해당 이벤트 푸시는 기존과 똑같이 60레벨 이상 캐릭터에게 지급되고요. 당일 23시 59분까지니까 크리스마스 내에 한번 접속하셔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또 나왔습니다. 시즌패스 200만 아데나로 구입할 수 있는 시즌패스, 이게 좀 기대가 되네요. 솔직히 시즌패스만한 아데나로 얻을 수 있는 효율이 큰 게 없거든요.
이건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터 던전 100%의 축복. 이벤트 기간 동안 라그바스 예배당, 지배의 탑, 마족들의 땅의 일부 보스 몬스터 공략 시 신화 등급 아이템 한 종을 100% 확률로 드랍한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크게 영향은 없겠지만 라그바스 예배당에서는 에오딘의 혼, 지배의 탑 정상, 신화방어구 제작 비법서, 마족들의 땅, 욕망의 동굴에서는 발록의 심장, 그림자 신전 야히에서는 야히의 심장이 바로 나온다고 하네요. 신규 상품 그라디움의 보급 패키지, 최상급 카드 뽑기 팩 1개, 그리고 성장 재화 선택 상자 2개, 코인 선택 상자 2개, 그라디움의 증표, 보급 패키지 그림리퍼 발록 서버고요. 최상급이 신비한 카드 뽑기 팩으로 변경이 되었고, 아크 변신 카드 제작서 1개랑 선택 상자 2개, 증표 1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증표로는 전체 서버 8개로 변신 제작 코인 100만 개, 성공 50만 개, 실패 30만 개고요. 증표 2개로는 코인 선택 상자 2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많은 이벤트는 없었는데 일단 기대되는 거는 이 시즌 패스 하나랑 그 다음에 클래스 케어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기사나 마법사, 요정, 암기, 투사는 클래스 케어가 한 번쯤은 또 진행이 되어야 되지 않나 싶었는데 일단은 진행이 되고요. 2차가 좀 궁금합니다. 사실상 1차에서는 제가 요정이나 투사 그리고 마법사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막 솔직히 무소과금 입장에서 그랜드 마스터를 배우신 분도 많이 없을 것 같고, 그나마 다행인 거 리커버리 아머? 회복량, 회복률 상향이니까 이건 좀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4주차 한번 업데이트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클래스 케어가 생각 외로 빠르게 나와가지고 형님들의 2차 클래스 케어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